뜻으로 읽는 성경, 오늘은 출애굽기 10장부터 12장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0장은 메뚜기와 흑암 재앙이 등장하는 말씀이죠. 이거 메뚜기 흑암은 출애굽 전에 10가지 재앙을 내렸던 10가지 중에 후반부에 해당하는 거죠. 혹시 10가지 한번 기억하십니까? 피, 개, 이, 바, 악, 독, 우, 매, 암, 장, 장자죠. 피, 개구리, 이, 파리, 악종, 독종, 우박, 메뚜기, 흑암, 장자의 죽음, 이 10가지 재앙. 이것은 10가지 하나하나 다 파악하는 것도 의미가 있겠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이것이 도대체 무엇인가 큰 의미를 먼저 짚고 가는 것이 이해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신들의 전쟁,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신들의 전쟁. 바로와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 사이에 충돌이지 않습니까? 가겠다, 못 보낸다. 이 바로 뒤에는 뭐라고 할까요? 우상, 신 있죠. 우상신, 태양신. 또 크게는 사탄의 종노릇 하는 이런, 또 이쪽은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 이렇게 신들 사이에 하나님께서 우상의 신들을 무력화하는 그런 심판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상의 신들을 아무것도 아닌 것을 그 백성들로 하여금 알게 하고, 우상의 종노릇하고 사탄의 종노릇하는 이 바로의 그 하나님께 도전하는 또 교만한 이런 잘못된 세상 철학, 신앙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무력화하여서 그 백성들을 구출하시고 구원하여서 새로운 신분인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하고 인도해 가시는 말씀을 출애굽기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10가지 다라기보다 전체적으로 아, 이것이 무엇인가. 그런데 한 번에 이만큼 10가지 정도라고 이렇게 더 많겠죠. 10가지를 대표적으로 표현해서 우상신들의 종류를 나열하고 그들을 하나하나 무력화시키고 그 과정에서 바로와 하나님의 백성들의 눈을 뜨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로 섬길 수 있는 기회 또 인도하심, 이런 과정이 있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여덟 번째 되겠습니다. 아홉 번째, 10번째이니까요. 여덟 번째 메뚜기 재앙입니다. 메뚜기가 곡식을 다 먹어 치우죠. 메뚜기가 곡식을 다 먹어 치운다면 이 곡식 풍요를 고대하고 풍요를 위해서 신들을 섬기는 그 사람들이 섬기는 신이 참신이라면 그 땅의 신이 이 메뚜기를 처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막아야 되죠. 그런데 메뚜기가 곡식을 다 먹어치운들 그들이 섬기는 우상은 그 메뚜기 재앙 앞에서 속수무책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력화된 아무 기능조차 할 수 없는 허수아비에 불과한 거죠. 그때 바로가 뭐라고 하는가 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우리가 득죄 죄를 지었다. 이스라엘 백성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지었다. 이 어쩌면 바로도 하나님께서 참신이고 여호와께서 살아계신 유일하신 하나님인 걸 아는 듯한 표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결과로, 메뚜기 재앙의 결과로 반응은 장정 어른들만 가라, 남자들 어른들만 가라, 이렇게 했지요. 이것은 당신들 어른들은 가라, 그러나 반대로 자녀들은 가면 안 된다. 그들을 여전히 후손들은 바로의 종노릇 하고 태양신 또 그들이 섬기는 우상을 신으로 받들며 우상의 종노릇 하며 살아야 한다 하는 얘기죠. 그러니까 완전한 허락, 해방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다음으로 흑암의 재앙을 내렸죠. 어둠을 깔린다. 어둠으로 세상을 덮어버린다 하니까 어두우면 어둠을 이기려면 태양이 더 이렇게 어둠을 물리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흑암이 태양을 무력화하죠. 바로가 섬기는 그 태양신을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이렇게 하죠. 그것은 사실은 태양에 대한 처벌이 아니라 태양신의 아들이라고 자처하며 자기가 신으로 존재하는 바로를 하나님께서 무력화하는 것이죠. 지금까지 신이었습니다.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바로도 아무것도 아닌 것을 그 세상에 선포하고 재앙을 내린 것이죠. 그때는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양과 소는 두고 이제 사람만 가라 하는 거죠. 물질은 드리지 말라. 이런 모든 것이 왜곡된 신앙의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어쩌면 우리에게도 그런 것 있는 것입니다. 어른들만 교회 다닐 테니 자녀들은 그냥 좋은 대로 살아라. 네가 원하는 대로 살아라. 이렇게 한다면 마치 메뚜기 재앙에 바로가 보인 태도와 같은 것이죠. 또 흑암에 내렸을 때는, 흑암 재앙일 때는 양과 소는 두고 가라. 사람들만 가고 물질은 하나님께 드리지 말라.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리되 그냥 헌금은 하지 말라. 이런 얘기와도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물질로는 신앙을 표현하지 말라. 사실은 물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 하지 않습니까? 물질이 있는 곳에 자기 마음이 있기 마련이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긴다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죠. 그것도 내가 많아서 그냥 하나 드린다가 아니죠. 하나님이 주인인 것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마음을 다해서 내 믿음을 고백합니다. 이런 얘기인데요. 이 흑암재앙을 통해서 바로는 물질은 두고 가지 말라 하는 거죠. 이렇게 메뚜기와 흑암 재앙을 내린 다음에 초태생, 장자의 죽음입니다. 초태생, 정자. 사람은 장자이고 짐승도 초태생이죠. 뭐든지 첫 번째 태어난 것을 다 죽이겠다 하는 것입니다. 애굽 사람의 은혜를 잊게 하신다. 이제 이 마지막 재앙인 장자의 죽음을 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벗어나게 될 것이므로 이번에는 장자의 죽음을 예고하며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너희는 각기 이웃들에게 은과 금을 폐물을 구하라, 이렇게 모세에게 시켰습니다. 가서 달라고 하라죠.
은과 금을 취하라 하는 것입니다. 은혜를 입게 하셔서 그것이 이루어지게 할 것이라는 얘기죠. 이웃에게 은과 금 폐물을 구하게 하라, 가서 달라고 하면 그들이 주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 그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이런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이 실제로 가능하게 하실 것이라. 웬관에 이것이 무슨 의미인가 하면 은과 금 이런 폐물은 사실은 전쟁에서 이기면 전리품으로 획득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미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신들의 전쟁에서 하나님이 승리하셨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 승리의 증거물로 가서 은과 금을 달라고 하라. 하나님이 이긴 싸움에 그들은 이제 그것을 자연스럽게 내어줄 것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은과 금, 보물을 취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승리하신 것을 너희가 누리고 세상에 선포하라 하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단순히 돈을 가지고 가라 하는 얘기도 아닙니다. 실제로는 현실적으로 출애굽 과정에서 광야에서 여정에서 여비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 가지 경비가 필요하겠죠. 그때 실제로 쓰기도 하겠지만 그보다 더 한 것은 하나님께서 승리하신 그 승리를 애굽 사람들에게 선포하고 너희도 승리자로서 이 땅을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망치듯 나갔습니까? 도망자입니까? 아니면 그들은 승리자였습니까? 보통은 도망자라고 할 수 있겠죠. 바로로부터 도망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를 이기시고 사탄의 종들을 물리치시고 우상을 물리치고 신들의 전쟁에서 이긴 그 승리의 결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군대로서 승리한 개선 장군들처럼 그 땅을 당당히 사실은 나오는 것이, 그래서 하나님께 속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출애굽기의 말씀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백성들에게는 전리품을 하나님의 승리를 누리라, 참여하라 하고, 모세에게는요 바로의 신하와 백성에게 심히 큰 자가 되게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바로는 그들 앞에, 바로 앞에, 모세는 바로 앞에 신과 같은 존재가 되게 하겠다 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적이 있죠. 출애굽할 때도 마찬가지로 바로와 그 신하들과 백성들에게 너는 마치 위대한 존재가 되게 할 것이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모세를 통해서 모세 자체의 위대함이 아니라 사실은 모세 가운데 함께하는 하나님께서 계심으로 그들이 위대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종이요, 하나님의 일꾼인 것을 그 사람들에게 보여주겠다 하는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애굽 사람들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별하여서 이제 그 땅을 나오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 인도하심, 구원, 해방, 이런 것이 출애굽기라 하겠습니다. 사실은 출애굽기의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출애굽기의 의미, 이게 무슨 일인지 뜻을 우리가 얼마든지 짐작할 수가 있지요. 10가지 재앙만 잘 읽어도 출애굽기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12장은 이제 유월절과 장자의 죽음입니다. 11장에 초태생의 죽음 나왔는데요. 이것은 예고편입니다. 예고편. 장자의 죽음을 예고한 것이고 실제적으로 장자의 죽음은 12장에 나타나죠. 예고편과 실제 장자의 죽음 사이에 있는 것이 유월절입니다. 죽음 예고와 실제로 죽음 사건 사이에 유월절이 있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바로지만 그들에게 많은 기회를 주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그들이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었지만 그 바로가 그 뜻을 돌이키지 않고 하나님을 붙잡지 않고 여전히 신 노릇하고 우상의 종 노릇하고 그렇게 태양신의 아들로 살아갔을 때 재앙을 당할 수밖에 없었죠. 이제 마지막으로 예고하고 장자를 다 죽일 것이라 하는 예고와 실제로 죽음 사이에 있는 유월절, 또 한 번의 기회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모든 새로운 시작이 됩니다. 첫 달이 되고 한 해의 시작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완전한 해방, 우상의 신, 태양신의 아들인 바로 세상의 왕이라고 하는 그런 신적인 존재로 군림하는 그런 사람, 바로의 종 노릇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첫걸음이기 때문이죠.
어린 양을 잡고 피를 문설주와 이렇게 문 사방에 바르는 것입니다. 이게 문이면 여기다 다 바르는 거죠. 문설주와 인방에 이렇게 발라서 죽음의 신이 여기 넘어갈 수 있도록 이것을 표시한 집은 그 장자가 죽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유월절을 양을 잡고 그 고기를 구워 먹고 이렇게 푹 삶아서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런 요리는 안 되는 것입니다. 고기를 그냥 구워서 불에 태워서 서서 무교병과 썬나무를 먹으며 급히 출발하는 태도, 자세로 먹는 것이죠. 출애굽할 때입니다. 그 영적인 싸움에서 하나님께로 이동해 가는 것은 그만큼 전쟁이라는 것을 잘 표현해 주고 있죠. 뿐만이 아니라 바로의 종노릇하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망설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급히 이렇게 결단하고 떠나야 되는 그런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죠. 처음 난 것을 치고 애굽 모든 신에게 벌을 내리리라. 저는 이 말씀에 10가지 재앙의 모든 내용이 표현된 것이라 그렇게 깊은 의미가 있다는 것을 또 한번 발견하였습니다. 무엇입니까? 짐승이나 또 사람들이나 나의 강물이나 뭐 메뚜기나 이런 것을 물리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런 것을 통해서 그 메뚜기를 부릴 수 있고 파리를 쫓아낼 수 있고 이런 모든 그 사람들의 영향력을 주는 그 사물, 땅이나 짐승이나 무엇이든지 지배하는 뒤에 있는 신들에게 내리는 그 사건이다 하는 거죠. 벌을 내리는 것이다. 장자 처음 난 것을 치는 것뿐만 아니라 이것조차도 사실은 애굽에 있는 모든 우상 신들에게 하나님께서 내리는 심판이다 하는 것이죠. 이것이 출애굽기에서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이것은 출애굽기 12장 12절에 있는 말씀을 여러분도 한번 깊이 읽어보시죠. 제가 한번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과 짐승은 물론하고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에게 벌을 내리리라. 나는 여호와로다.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을 내리는 것은 결국은 그들이 우상으로 삼고 있는 아무것도 아닌 허수아비 같은 신들을 물리치고, 물리칠 것도 아니죠. 그것이 그냥 휴지 조각에 불과하다는 것을 사람들로 알게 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도 그것을 보게 하여서 하나님께서 창세기 15장에서 이미 횃불 언약 가운데 약속하셨던 430년 후에 너희가 나그네 인생을 마치고 노예로 살던 그 고역의 시간을 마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약속의 땅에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라 하는 그 하나님의 언약을 구체화하는 것이 출애굽기, 출애굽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여호와의 밤이라 하죠. 애굽에는 심판의 밤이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구원의 밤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은 애굽에 있는 우상 신들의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왕중의 왕이시고 만왕의 왕이신 걸 세상과 바로와 하나님 백성들에게 선포하여서 그 바로의 종, 태양신의 종, 우상의 종 노릇하는 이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새로운 인생 출발하는 것이 출애굽기였습니다. 뿐만 아니고 창세기와 관련해서 430년 또는 4대 만에 돌아오게 할 것이라. 거기 내려갔던 사람들이 70명입니다. 이제 200만, 200만, 250만 이렇게 사람들이 왔다 하면 그 이삭, 아브라함이 이삭 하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뭇별과 같이 셀 수 있나 보라. 그 후손들, 자녀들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할 것이라 하신 그 약속을 이루어가는 말씀이기도 한 것이죠. 그래서 출애굽기는 틀림없이 구원의 사건이지만 그들에게 민족을 만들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과정, 출산의 과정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출애굽기 10가지 재앙을 한번 잘 읽어보시고 10가지 재앙이라는 것이 재미있거나 신비롭거나 또 우스꽝스러운 얘기가 아니라 신들의 전쟁으로서 하나님이 참신이요 유일신인 것을, 전능하신 하나님인 것을 선포하여 그 백성들을 구원하는 이야기요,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이야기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만들어가는 말씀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우상을 다 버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 한다는 교훈을 얻을 수가 있지요. 유월절에 문설주와 인방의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이스라엘 장자들을 생명을 구해 준 것은 십자가를 통해서 어린 양 예수의 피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으신 하나님의 은총을 미리 보여주시는, 미리 보는 십자가 사건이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을 생각하면 구약이나 신약이나 이것은 구약이고 이것은 신약이고 별따로 할 것이 아니라 사실은 짝을 이루고 있고 똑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살아갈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렇게 10장부터 12장까지 읽으시고 다음 주부터 13장에서 15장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5장씩 하다 5장씩 하다 조금 줄인 것은 너무 많이 해서 너무 피상적으로 되는 것을 좀 방지하고, 또 성경 통독하는 것을 어려워하는 분들에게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읽으면서 따라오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약간 분량을 줄였습니다. 만일 이렇게 하는 것이 더 어려우면 분량을 더 줄여서 한 장씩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자세하게는 할 수 있겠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읽어가는 속도가 너무 늦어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적당한 속도와 어느 정도 적당한 내용 파악으로 여러분께서 스스로 성경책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연결하여서 문맥을 파악하며 뜻을 찾아가며 읽는 그런 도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이것으로 마치고 기도하고 마친 다음에 또 여러분 각자 말씀을 사모할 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가 충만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사모해서 출애굽기부터 또 창세기 또 신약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동일한 말씀으로 잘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 안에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붙잡을 수 있게, 깨달을 수 있게, 발견할 수 있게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또 어려운 말씀이 있으면 깨닫게 하여서 오직 말씀 가운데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소망 찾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인생의 길을 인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